The MFY Music Podcast.
좋았어.
너무 좋아.
행복해?
미칠 것 같아.
에이. 난 안 행복한데. 달아, 달아.
너무 달아?
달아.
미칠 것 같아.
So sweet, so sweet.
너무 좋아?
너무 달아.
너무 달아?
너무 달아.
너무 달아?
뭐야, 시럽이야?
좀만 더 가보자. 좀만 더 달아보자. 당 좀 더, 당뇨 가보자.
3, 2, 1.
SD스포츠 오고 나서 제 머리 25cm 떡상했고요. 모든 실기들도 엄청나게 떡상했어요. 그러니까 우리 학원 오시면 떡상의 길을 쭉 가실 수 있습니다.